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크리스탈 나이츠입니다. 방치형RPG 장르의 게임이고요. 8명의 영웅을 편성하고 소환수까지 편성해서 전투를 하면서 캐릭터를 육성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스테이지 등반하면서 보상을 얻고 공격력, 방어력, 체력, 명중, 회피를 올리면서 성장시키면 되는 구조의 게임이에요. 여기에 더불어 영웅도 한계 돌파와 레벨업을 통해서 전투력을 상승시킬 수 있고요. 그럼 이게 크리스탈 나이츠가 어떤 게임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방치형 게임답게 캐릭터들이 알아서 싸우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캐릭터들이 적들을 추적하면서 알아서 공격을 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이렇게 수동 조작을 해가지고 전투를 펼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문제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캐릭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전부 다 하나하나 조정할 수는 없고요. 캐릭터를 오른쪽에 있는 캐릭터 목록을 터치해서 직접 조정하면서 컨트롤할 수 있다는 점도 이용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방치형 부분, 그러니까 스테이지 돌파에서는 거의 쓸 일이 없고 레이드에서나 가끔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우선 메인 콘텐츠인 크리스탈 필드에서는 이런 방식으로 전투가 진행되고요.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DPS 표도 보이는데 이것을 보고서 어떤 캐릭터로 편성하는 게 좋을지 판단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추가 콘텐츠 던전에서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광산 던전.
광산 던전에서는 보상으로 골드를 획득하실 수 있고요. 지하 신전에서는 경험치 물약, 증명의 관문에서는 승급 포인트, 시련의 던전에서는 전술 교본과 주사위를 획득할 수 있어요. 그럼 이어가지고 지하 신전부터 증명의 관문, 시련의 던전까지 한 번씩 다 해보도록 할게요. 진영에 따라서 부여되는 버프가 달라지곤 하는데요. 수비 진영의 경우 1열의 탱커에서 체력 증가 버프와 2열 근접 딜러에게는 체력 증가 버프, 그 다음에 3열 원거리 딜러의 경우 공격력 증가 버프와 4열 서포터에게도 공격력 증가 버프가 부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지원 진영에서는 이런 식으로, 기본 진영에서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수비 진영이 제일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요. 다른 것도 다 확인해 봤는데 이 수비 진영이 제일 밸런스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또한 이 진영의 레벨을 올리면은 버프가 향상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럼 이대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뭐야.
이렇게 던전 콘텐츠도 한번 해보았고, 다음으로 여기 중앙 하단에 있는 빛나는 아이콘을 터치하면은 이렇게 소환수의 장비를 뽑을 수 있는데요. C등급부터 S등급까지 있는, E등급부터 S등급까지 있는데, 만약에 내가 장착하고 있는 장비보다 구린 장비가 나온다면은 취소를 눌러서 넘어갈 수 있고요. 이렇게 내가 장착하고 있는 장비보다 높은 등급의 장비가 나온다면은 장착을 통해서 장비를 교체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해보았으면은 32인 레이드의 제목에 어울리는 레이드 콘텐츠도 있는데요. 왼쪽 상단에 나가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레이드에 입장할 수 있어요. 골레스부터 퀸, 나르, 라이트 소울 이런 식으로 레이드 보스 몹이 있는데요. 골레스 같은 경우는 싱글로도 할 수 있지만 퀸의 같은 경우는 멀티로도 진행할 수 있어요.
그럼 우선은 멀티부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멀티 레이드 같은 경우는 하나의 캐릭터로 선택해서 시작하는 거고요. 다른 분이 나가셨네요. 이렇게 멀티도 할 수 있고, 채널 선택 화면으로 넘어가서 여기서 싱글 채널, 여기서 싱글에서는 이렇게 내가 편성한 전투 캐릭터로 레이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레이드의 난이도가 은근 높기 때문에 전투력이 낮으신 분들은 힐러를 들고 가서 다른 유저들과 함께 레이드를 진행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버스 타는 거. <laughs> 만약 그리고 이후 레이드를 종료하고 아까 방치 콘텐츠로 넘어가고 싶다면은 이렇게 크리스탈 필드를 터치해서 넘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광고 버프도 있고요.
만약에 한번 해보고 재미있다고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광고 제거 버프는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그리고 상점에 보면은 여기 아이템 상점에서 영웅 소환권 50장을 4500 크리스탈로 판매하고 있어요. 하루에 두 번씩. 이걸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그리고 소환에서 아까 구매했던 뽑기권으로 영웅을 소환할 수 있고요. 소환 확률은 소환 레벨에 따라 올라가는 구조이고, 소환 5레벨부터 SS 등급이 나오고 있는 구조예요. 그리고 픽업 소환은 소환 6레벨부터 진행할 수 있고, 아무래도 소환 확률이 낮다 보니까 무소과금 유저분들이라면 S등급 위주로 캐릭터를 편성하는 것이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유물 소환도 있고요. 왜 SS 등급이 아닌 S등급으로 캐릭터를 편성하는 것을 추천하냐면, 돌파 없이 캐릭터를 육성하게 될 경우 50레벨이 최대예요. 돌파를 해야지만 50레벨 이상으로 캐릭터를 육성할 수 있기 때문에 갈수록 높은 돌파로 갈수록 조각이 많이 필요로 하기도 하기 때문에 무소과금 유저라면은 S등급 위주로 편성하고 한두 개 정도 SS 등급으로 편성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까는 3개였지만 지금은 6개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돌파를 하고 나면은 잠재 능력을 부여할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회피, 방어력, 공격, 체력, 명중 같은 능력치도 올라가기 때문에 고돌파 일수록 캐릭터 성장치가 더 높아진다는 것을 대충이나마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소환에서는 유물보다는 우선은 영웅을 위주로 뽑는 것이 스테이지 돌파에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유물 소환을 해보면은 50회에 10,000원인데 이렇게 전체적인 능력치를 상승시킬 수 있고요. 강화해서 영웅 편성했던 영웅들의 레벨이 한 150 정도, 100에서 150 정도 되었을 때 그때서 유물을 뽑아가지고 같이 강화하는 구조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성장에서는 레벨, 계정 레벨에 따라서 골드 획득량, 경험치 획득량을 올릴 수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방치 오프라인을 많이 해둔다면은 오프라인 위주로 올리고 온라인 방치를 많이 하신다는 이제 여기 필드 골드 획득량, 경험치 획득량 이걸 위주로 올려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필드 골드 획득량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훈련에서는 공격력, 방어력, 체력, 명중 회피를 올릴 수 있는데 튜토리얼 퀘스트에 따라서 진행하다 보면은 결국 골고루 올려야 하는 구조로 진행되기 때문에 그렇게 참고해서 육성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외에도 출석, 그 다음에 패스, 그리고 랭킹 보상, 그리고 도감 작업. 도감에 보시면은 몬스터를 얼마나 처치했느냐에 따라서 공격력, 방어력, 드랍률 같은 버프도 획득할 수 있고요. 돌파에 따라서 크리스탈도 받을 수 있고, 이어서 남은 크리스탈 45,000개로 뽑기를 계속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크리스탈 나이츠 32인 레이드 방치형RPG 게임을 해보았는데요. 전체적인 콘텐츠는 다 비슷한 구조이고 레이드만 멀티가 된다는 점만 다르고 다른 방치형 게임들과는 크게 차이점은 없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그래픽이나 스킬 퀄리티는 괜찮은 편이어서 만약에 관심 있다면은 한번 해보시고 계속할지 결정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 게임이에요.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찍도록 하겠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